원기를 북돋아주는 초가을 음식이 뭘까요? 살아있는 미꾸라지를 푹 고아서 뼈째 곱게 갈아 여러가지 채소를 넣고 양념하여 끓인 우리나라 토속음식 추어탕이다. 정성스럽게 준비한 추어탕과 완두콩, 은행 등이 함께 들어간 돌솥밥을 즐기는 식당이 군산에 있다. 맛의 고장! 전북 군산에서 즐기는 추어탕집은 어딜까? 바로 군산 이성당 근처 제일식당. 가격도 완전 착해서 더더욱 즐거운 곳이다. 제일식당의 별미 추어튀김도 추천하는 음식이다. 바삭하면서 고소하고 담백한 맛이 완전 진짜 레알 대박 핵꿀맛이다. 제일식당의 삼계탕 또한 보양식으로 으뜸이다. 찹쌀, 인삼, 마늘, 대추 등을 넣고 푹 고아진 뚝배기 삼계탕. 녹두가 푹 고아져서 더더욱 구수하면서도 고소한 맛이 일품이다. 맛의 깊이가 느껴지는 진한 국물에 야들야들한 살코기는 입안을 행복하게 만든다. 군산 이성당 근처 제일식당. 제일식당의 간판이 보양식, 추어탕, 삼계탕 이렇게 표시되어 있으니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짠하게 가슴을 울리는 추어탕과 삼계탕 꼭 즐겨보시길.